롤러코스터 배우들이 해운대 바닷가에 떴습니다.
10월 17일 개봉 롤러코스터입니다. 부산영화제 공식 출품작 롤러코스터입니다.
하정우 감독님 영화.
해운대 롤러코스터.
네, 롤러코스터. 배우들이 직접 홍보하는 거 보셨어요?
괜찮죠?
영화 보러 오세요.
7일 개봉.
이렇게 열심히 홍보하는 배우들 본 적 있으신가요?
포스터를 봐도 아주 이렇게 좀 하정우 감독의 영화 데뷔작 롤러코스터입니다.
다들 많이 호응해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벌써 롤러코스터라고 막 알아봐주시고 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거 하정우 시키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꼭 하정우 감독님 저희 시켜줬다고. 아닙니다. 저희는 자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절대 하정우 감독님 뭐 강압적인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자발적으로, 저희는 정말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자, 롤러코스터 화이팅!
그럼요. 가 넥타이 풀까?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하정우 감독 같은 경우에는 배우 출신이어서 그러는지 배우의 그 심리 상태를 제일 잘 어떤 감독보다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영업 비밀. 영업 비밀을 알려주겠다 하면서 자기가 여태까지 해왔던 방법들 저희한테 많이 얘기를 해줬었어요.
자기만의 영업 비밀을 맞아. 그랬어.
근데 솔직히 그것이 나한테 맞을까? 라는 굉장히 의심도 했었고 그 다음 작품을 같이 했었거든요. 더테러라이브라고. 너는 어떻게 하나 보자 라는 마음이어서 정말 그걸 따라가나. 근데 제가 현장에서 봤는데 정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허튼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영화 몇 편 안 해봤지만 영화 하면서 쪽대본도 처음 받아봤고요. 영화 이렇게 찍는 도중에 생각이 났다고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써서 갖다 주더라고요. 이대로 해보라고.
굉장히 당황스럽죠.
다음 작품도 당연히 이제 많이 하자고 하실 거잖아요.
생각해봐요.
돈을 얼마나 주느냐. 만약에 봉준호 감독과 하정우 감독이 똑같이 콜을 했다 했을 때 그래도 나는 하정우 감독한테 가겠다고 하시는
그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너무나 행복한 고민.
왜 하필 봉준호 감독이에요?
아니 이제
헐리우드 콜도 있고 뭐.
저는 뭐 봉준호 감독님 갔다가 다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두 개 다 하면 좋죠.
솔직한 마음으로.
스케줄 조정해가지고
뭐 솔직한 마음으로.
안 되겠다. 이거 좀 맞자.
하정우 감독
화이팅!